보면은 the color wheel 색상환. Color wheel 색상환. 저번에 말했지. 그 색상환이 색깔 이렇게 스펙트럼처럼 동그랗게 돼 있는 거. Analog color 유사색. Pick one color 한 컬러를 고르고 on the color wheel 색상환에서 한 컬러를 고르고 그 다음에 skip one 건너뛰다. 그 건너뛰고 and choose 선택하세요. The next one 다음 거를 선택하세요. 그 다음에 complementary color면 보색. 보색이 이제 보완하는 색. Select 고르세요. Two color 두 개의 색깔을 on opposite side 반대편에서 맞은편에. On the color wheel 색상환의 맞은편에 있는 두 가지 색상을 선택하세요. Split 뽀개세요. 뽀개? 분할. 분할 complementary color 분할 보색이지. Choose 선택하세요. 두 개의 유사색을 선택하고 그리고 complementary color 보색을 선택하래. Of the one 그거. 어떤 거냐면 tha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Is found 발견된. Between them 그들 사이에서 발견되는 색상의 보색을 선택하세요. 그 다음에 4 뒤에 장. You don't need many clothes. 너는 많은 옷이 필요하지 않아. 댄 오클리가 썼네. I spend 나는 a lot of time 많은 시간을 보낸다. At school 학교에서 in my uniform 내 교복을 입고. So 그래서 so 네모 연결사 같은 거 네모. I don't pay too much 나는 너무 많은 여기서 in my uniform in 보이잖아. 요 in은 어떤 의미로 쓴 거냐면 뭐뭐를 입은 전치사야. 내 유니폼을 입고 이렇게. 그 다음에 나는 pay too much 너무 많은 attention 관심을 쏟지 않아. To 뭐에? What부터 문장 끝까지. What이 목적격 관대지. I S, wear V, 내가 입은 것. 나 내가 입고 있는 것에 대해 그리 많이 관심을 쓰지 않는데. But 연결사 네모하고 그러나 there is 있습니다. One thing 하나의 것. I부터 문장 끝까지 땡땡 콜론 앞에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There is는 유도부사라 그러지. 유도부사는 뭐뭐가 있다라고 해석하고 얘는 수일치를 뒤에다 해줘. 그래서 one이니까 is로 잘 받았지. 내가 자주 입는 often wear outside of school 학교 outside of는 밖에서지. 밖에서 자주 입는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야? 이 땡땡 콜론 즉 이런 뜻이지. 부연 설명.
얘는 black stripe, 검정 줄무늬 셔츠를 잘 입는데. It's very, 그것은 매우 캐주얼합니다. 매우 캐주얼합니다. With a simple design, 단순한 디자인으로 매우 캐주얼합니다. I like to, 나는 wear, 입는 거 좋아해요. It, 그것을 under a denim shirt, 데님 셔츠 안에다가. 그리고 a leather jacket, leather 가죽. Or a cardigan. 입는 거 좋아합니다. 그렇구나. 여기서 wear it. I like to wear it. it이 뭐야? 위에 있는 black stripe shirt. 지칭도 자주 나와. 그 다음에 like 다음에 to 왔잖아. Like는 ing도 받아 뒤에. 그 다음에 putting on clothes, 옷을 in layer, layer 하다. 겹쳐서 입는 거지. Layered. 그래서 in layers, 겹쳐서. Put on은 이게 wear이랑 같은 뜻이야. 입다. 옷을 겹쳐서 입는 것. Keeps. 여기서 동사가 keeps인데 s 붙었지. 왜? Putting 동명사 주어니까. 주어가 동명사니까. Like this. 이것처럼 겹쳐서 옷을 입는 것은 동사 keep 유지해주다. My style 내 스타일을 목적어를 목적 보어하게 fresh하게. 목적 보어 자리여서 형용사 잘 왔지. Even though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Even though부터 문장 끝. Even even though는 양보의 접속사라 그래. 양보의 접속사. 해석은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I 내가 don't have 주어동사 a lot of clothes 많은 옷을 가지고 있지 않더라도 내 스타일을 신선하게 유지해줍니다. 다음 문장 밑줄 칠게. Mixing부터 문장 끝까지. 그 다음에 조금 더 가서 밑에 it goes well부터 문장 끝까지. 첫 번째 문장은 빈칸 추론. 두 번째는 서술형 대비. 믹싱, 섞고, 그 다음에 and matching. 짜맞추어 입는 것이라고 해서 짜맞추어 입는 것. 뭐를 목적어 clothes. 옷을 짜맞추어 입는 것은 주어 동사 is. A lot of fun. 정말 재밌어요. My point is 내 요점은 요점 요 콜론 나오지? 이겁니다 하면서 if you have 만약에 너가 가진다면 뭐를? A favorite fashion item 가장 좋아하는 패션 아이템을 가지고 있다면 그리고 it 그것이 goes well with 어울리다 잘 어울리다 your 너의 other clothes 다른 옷들과 잘 어울린다면 other 뒤에는 복수명사와 그래서 clothes s 잘 적었지. 잘 어울린다면 you can create 너는 만들어낼 수 있다. 새로운 outfit 복장을 every single day 매일매일 every day야.